제가 건물주가 다시 되려고 이곳에 왔습니다. 용주주TV 구독자 여러분, 제가 드디어 첫 삽을 뜨기 시작했습니다. 그동안에 매입만 하다가 요번에 처음으로 신축을 한번 해보려고 새로운 도전의 과제로 제가 근생 건물을 한번 줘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 공사가 시작이 돼서 그 현장에서 한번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을 만나러 왔습니다. 한번 소개시켜 드릴 테니까 따라오시죠. 1년 전에 공사를 준비를 하고 설계를 도면을 기획하고 방향성을 찾고, 그리고 지금은 공사업체까지 선정이 끝나서 건축 허가까지 득해서 공사를 시작하고 있는 거죠. 이제 첫 삽을 떴다라고 보시면 돼요. 그러니까 한 달 넘게 했던 공사는 철거 공사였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지금부터는 본격적으로 건물을 짓는데 시작이 됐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기존 건물을 제거하면서 미처 버리지 못한 물건들이 좀 남아있고 미처분 폐기물이라고 보시면 돼요. 토사가 한 20트럭, 30덤프 정도가 와가지고 다시 메꿔놓은 상태예요. 여기 흙을 기존 지하가 있어가지고 그걸 파내고 다시 메꿔놓은 상태고, 여기에는 관공서 건물이 있었죠. 평택시 지적공사가 있었어요. 지적공사가 신도시가 생기면서 통합돼가지고 다 이전을 하고 남아있는 땅을 이제 매각한 거죠. 그래서 매각하면 우리 캠코라는 데 매각하잖아요. 공매로 제가 낙찰을 작년 3월 달에 받았어요. 재작년 겨울이네요. 이게 공매가 시작이 됐고 유찰도 되고 우여곡절 끝에 저한테까지 왔죠. 제가 8년 전부터 고덕신도시가 평택에 기획되면서부터 관공서들이 다 그쪽으로 이사 간다는 얘기가 다 있었어요. 그래서 이 땅 그럼 나오겠네? 그럼 내가 사야지? 그러면서 계속 8년 전부터 계속 본 거죠. 여기 비어있는 지는 한 3년 정도 전부터 비어 있었어요. 근데 매각 절차를 안 밟더라고. 그러다 이제 재작년에 매각 절차가 시작돼서 공매 입찰했다가 제가 떨어졌죠. 1억 원 비싸게 누군가가 낙찰을 받은 거예요. 제가 2등 했어요. 2등. 근데 경매 공매에서 2등은 <laughs> 아무 의미가 없어요. 집에 가는 거지. 아, 열받잖아요. 저는 8년을 준비했는데 화가 좀 나요. 더 비싸게 썼어야 되나? 하고 있었는데 다시 유찰됐어요. 1등으로 입찰한 사람이 잔금을 안 치렀대요. 계약금을 안 치렀대. 그래서 다시 나왔는데 가격이 낮아지진 않았고 초기 입찰가 그대로 해가지고 다시 나왔는데 제가 이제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한 1억만 비싸게 써서 냈어요. 기존에 냈던 거보다 2억 원 싸게 냈어요, 제가. 근데 제가 됐어요. 30살 때 초반에 만들어 놓았던 제 인생의 마스터 플랜의 꿈들, 거기에 마지막 조각이 제 빌딩, 상가 빌딩을 갖는 게 제 꿈이었는데, 그 꿈을 이루려고 계속 건물도 알아보고 하고 있었는데 좋은 땅이 나와서 여기다 내가 그걸 지으면은 더 멋있게 질 수 있고 더 의미 있겠다 싶어서 여기다 지으려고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 그 상가의 맨 꼭대기에서는 제가 강의를 하려고 이제 준비하고 있는 거죠. 우리 구독자분들하고 같이 친하게 놀 수 있는 공간을 만들려고 이 건물을 짓고 있는 거예요.
여기는 평택 북부 쪽에 있는 송탄권에 있어요. 아직은 평택이 구가 없어요. 아마 구가 갈리게 되면 여기는 송탄구라고 부르는 존이 될 거예요. 옛날 송탄시 북부 쪽에 있는 평택의 북부에 자리 잡고 있는 건데, 출장소부터 시작해가지고 시민공원, 그다음에 레포츠공원 같은 놀기 위한 공간들이 많아요. 체육시설들이 많이 있고 관공서 시설, 보건소도 크게 있고요. 복지회관도 있고, 여기 건물 뒤에 보이는 거는 평생학습센터, 옛날 이제 여성회관이라고 불렀던 곳인데 평생학습센터라는 게 있어요. 그래서 제가 여기서도 출강을 몇 번 했어요. 그래서 나중에 또 제가 가을에 또 여기서 이제 강의할 계획이 있으니까 무료 강의니까 한번 오실 수 있는 분들 오시면 강의도 보시고 제 건물 현장도 좀 지켜보시고 저도 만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듭니다. 건물을 질 건데 여기가 200평이 안 되는 부지인데 여기다가 6층짜리로 지하 1층에 지상 6층짜리 건물을 질 거고, 6층에는 제가 이제 근무하는 그런 공간으로 만들려고 하고 있어요. 공원이 보이는 view 쪽에 제가 제 사무실이 있을 예정이고, 저쪽 코너 자리가 아마 우리 한 28기 정도 되시는 분들이 수강할 만한 존, 저쪽으로 오시면 되고, 그래서 그 다음에 그 나머지 공간에는 요즘 공유 오피스 많이 있잖아요. 지방에도 이제 공유 오피스들이 조금씩 생겨나고 있는데 뭐 위워크 같은 데 많이 쓰시잖아요. 이게 용워크 뭐 이런 게 이제 탄생할 거예요. 그래서 나머지 공간에는 용워크를 사용해서 6층을 이제 마무리하고, 나머지 1층부터 5층까지는 임대 매장으로 다 줄 예정이에요. 그래서 1층은 카페 베이커리, 약국하고 뭐 간단한 뭐 패스트푸드점 들어올 예정이고, 2층에는 먹거리 위반, 내가 좋아하는 메뉴가 왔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쌀국수집이라든지 퓨전 레스토랑 뭐 이런 게 좀 들어왔으면 좋겠고, 그 다음에 3층은 병원. 여기는 주거지역이라서 병원은 못 들어오고요. 의원 쪽이 들어올 것 같아요. 의원, 뭐 내과, 가정의학과, 치과, 한의원 뭐 이런 게 들어올 것 같아요. 그 다음에 그 4층에는 피트니스 센터, 여기 view가 좋아서 거기서 이제 런닝머신 하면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필라테스, 요가 이런 게 좀 들어올 거고, 그 위에는 사무 공간으로 확보할 예정인데 뭐 스터디 카페라든지 학원 이런 것들이 들어오면 좋을 것 같고, 만약에 제가 공유 오피스가 잘 되면 공유 오피스를 확장해서 5층까지 내릴 수도 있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임대 라인업은 이제 맞춰놓은 상태고요. 여기 입지가 그래도 좋아요. 좋아서 주변에 공사 현장을 보면서 문의를 좀 많이 하고 있어요. 벌써부터 부동산에서 연락 와갖고 뭐 임대 뭐 줄 거 있냐 뭐 이렇게 얘기가 많이 나오고 있고, 뭐가 있느냐에 따라 약간 다른데 지금 상가가 활성화되어 있는 존은 아니에요. 조그만 건물 위주로만 택지가 기획돼 있다 보니까 큰 규모의 상가들이 없어요. 그런 것들이 몇 개가 있어줘야 주변이 같이 살아나거든요. 그래서 제가 그 역할을 하지 않을까 이 생각이 들어요. 여기가 6층 건물이 들어서면 이 주변 옆으로는 다 평수들이 기획돼 있는 땅들이 60평, 50평 이렇게밖에 안 나오기 때문에 저만 4개의 건물이 들어있는 거죠. 다른 건물들의 4배예요. 4배. 젖으면은 랜드마크처럼 보일 거예요. 6층이 무슨 랜드마크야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여기에서는 랜드마크가 될 거예요. 그래서 지금 여기 관공서 건물, 평생교육원 건물이 있는데 이 건물 높이만큼 질 거예요. 주변에서 보면 여기가 이제 밝고 큰 건물이 용주주 타운 뭐 이렇게 만들어지지 않을까 이 생각을 해서. 근데 제가 아직 이름을 못 정했어요. 건물의 이름을 정해야 되는데 일단은 허가 낼 때는 용주주 타운 이렇게 하긴 했어요. 근데 창피해요. 혹시 여러분 중에서 이 건물 이름을 지어줄 수 있는 분 있으면은 한번 좀 댓글에 남겨주시면 제가 그 건물을 짓게 되면 제가 개업할 때 초대도 하고 선물도 보내드리고 할 테니까 한번 댓글로 한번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H자 같이 생겼잖아요. 이게 H빔이에요. 이제 철제로 돼 있는 빔에다가 지금 이 와서 보니까 이게 초에 왁스 같은 걸 발라놓은 걸로 추정됩니다. 사실 잘 모릅니다. 흙막이 작업을 할 때 옆에 벽면에다가 다 이거를 박을 예정이에요. 삥 둘러서. 그거를 박아야 이게 흙을 퍼냈을 때 옆에가 무너지지 않거든요. 그래서 흙막이 작업용 H빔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구멍을 뚫어가지고 거기다가 매입을 하고, 그리고 나서 콘크리트 이제 시멘트를 부어서 이제 붙인 다음에 여기를 그 다음에 걷어낼 거예요. 그래서 여기 지하를 이제 만들 거죠. 지하를 흙을 걷어내면 여기가 흙을 받았다고 그랬잖아요. 거꾸로 이 흙을 갖다 또 버려야 돼요. 받는데도 돈이 들지만 흙을 버리는데도 돈이 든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다시 이 흙을 갖다가 또 이제 갖다 버려야 되는 판이죠. 지하를 팔려면. 건물을 지으면 한 1년 정도를 예상하고 있는데 모든 공사는 더 걸려요. 그래서 제가 보기엔 1년 2개월 정도가 걸리지 않을까. 무슨 무릎 쬐끄만 건물 짓는데 이렇게 오래 걸려요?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지하가 오래 걸려요. 아마 우리 아파트 같은 거 주변에 짓는 거 보신 적 있을 거예요. 보면은 몇 년, 1년째 내내 뚱땅거리기만 하고 아무것도 안 짓는 것 같아요. 어느 순간에 딱 골조가 올라가기 시작하잖아요. 그러면은 한 달에 두 칸씩 올라갑니다. 막 그런 거 보셨죠? 그것처럼 이게 올라가는 건 금방이고 바닥을 다지는데 오래 걸려요. 올라가기 시작하면 인부들이 동시에 투입돼서 여러 공정을 한꺼번에 진행하기 때문에 빨리 지을 수가 있는데, 기초공사는 사람이 많이 온다고 해서 빨리 짓는 게 아니고 반드시 일정한 공정이 필요하다고 하더라고요. 공사비가 올랐어요. 내년에는 싸질까? 대한민국 건축이 멈췄어요. 이 어려운 시기에 아무도 건축하지 않으려고 하는 시기에 수익률을 안 생각할 수가 없어.